네, 안녕하세요. 훈똘뱅입니다. 오늘은 부산 남구 못거리에 나왔는데요. 못거리에서도 오늘 가성비 맛집이 있다고 해서 한번 가보려고 하는데 저랑 같이 한번 가보시죠. 고고! 아, 그런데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니까 조금 어색한 면도 있는 것 같아요. 아, 오늘 가는 곳은 그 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곳이 있었는데 오늘 마침 시간이 나서 한번 가보려고 하고 있어요. 와, 오늘 진짜 덥네요. 이 땀봐 땀봐. 와, 너무 덥다 진짜. 어, 오늘 제가 방문할 곳 딱 저기 보이네요. 어, 바로 앞에. 오, 맛이 과연 어떤 맛이 날지도 기대가 되네. 오늘 제가 방문한 곳 국수와 보쌈이라는 곳이에요. 오, 되게 인테리어가 좀 특이하네요. 그리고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못골시장 주차장에 주차하면 되고요. 다만 유료라는 점. 어. 그리고 부산시에서도 인정한 건강한 음식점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고 착한 가격의 안심식당으로도 되어 있더라고요. 실내 내부는 깔끔하면서도 되게 뭔가 카페에 온 듯한 느낌이 들다가도 김밥 천국의 느낌도 들었습니다. 무엇보다 오픈된 주방이라서 위생적으로도 깨끗하고 좋아 보였습니다. 자, 메뉴판입니다. 여기는 점심 특선을 제일 많이 드시고 있는데요. 국보 일 호랑 이 호가 있었고 국보 일 호는 멸치국수이고 국보 이 호는 사골 베이스로 한 고기국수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좋았던 점은 화학 조미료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오로지 자연의 맛으로 낸다고 하셨고 건강에도 좋아서 왜 많은 분들이 방문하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부산 남구에서 지정한 에이에이에이 식당이었습니다. 금방 이렇게 나왔어요. 오, 되게 푸짐해 보이네. 무말랭이랑 김치 그리고 수육도 넉넉히 들어가 있네요. 오. 되게 고기가 부드러워요. 오, 부드럽고 맛있다. 수육은 잡내도 없었고 고소한 맛도 나면서 적당한 비계까지 와, 맛있더라고요. 무말랭이랑 김치를 같이 싸서 드시면 각종 양념이 어우러져 제 입안을 즐겁게 만들었습니다. 양파 슬라이스는 약간 양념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오, 먹는 도중에 국수도 이렇게 나오고 있더라고요. 국수의 면은 소면보다는 중면이었고 면발도 탱글탱글했습니다. 육수도 깊게 우려나온 것 같아요. 보니까. 육수는 멸치의 깊은 맛보다는 깔끔하고 담백한 육수의 맛이 느껴졌습니다. 이게 멸치 육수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소 맛이 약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오이. 음. 수육과 국수를 동시에 맛볼 수가 있어서 이 점은 너무 좋네요. 와, 이렇게 보쌈. 음.
오늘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요. 다음에는 국보 이 호도 먹어봐야겠네요. 금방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요. 국수랑 보쌈이랑 이 두 가지 메뉴를 한꺼번에 먹을 수가 있다는 게 오, 너무 좋더라고요. 어, 그런데 고기는 국내산이 아니라 수입산이었지만 오, 이 정도 퀄리티의 가격대 오, 되게 최고인 것 같더라고요. 와, 마무리 멘트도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와, 다 까먹었다. 다 까먹었어. 자, 오늘 영상은 베트남 나트랑에서 입원하고 한국으로 무사히 와서 치료도 잘 받고 잘 먹고 있다는 걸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 아, 카메라 진짜 어색하다. 아, 빨리 꺼야겠다.